一天，身边红叶飘散。离开，
欢迎大家。
窗台，
好，我们要开始讲课啦！우리 수업 곧 시작하겠습니다.
你能否感受我的爱？一天，你是否还在我身边？
不太喜欢那个. 저거 별로 안 좋아해요. 不太喜欢那个. 이거 별로 안 좋아해요. 不太喜欢这个.不太喜欢这个. 오케이. 다음 문장으로 가겠습니다. 다음 문장은 나는 안 좋아해. 나는 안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不喜欢. 그쵸? 나는 안 좋아해요. 我不喜欢 하면 돼요. 我不喜欢.我不喜欢. 나는 안 좋아해요. 我不喜欢.我不喜欢. 물어볼 때는 你喜欢吗? 좋아하세요? 你喜欢吗?你喜欢吗? 좋아하세요? 다음 문장이요. 다음 문장은 아주 싫어. 아주 싫어해요. 싫어합니다. 아주 싫어. 자, 아주 너무는 很. 자, 아주 싫어해요. 很不喜欢.很不喜欢 하면 돼요. 很不喜欢. 아니면 싫어는 讨厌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 很讨厌. 讨厌. 삼성 플러스 사성이요. 讨厌.讨厌.很讨厌.很讨厌. 아주 싫어해요. 很讨厌.很不喜欢. 아주 싫어해요. 오케이. 그다음에 다음 문장이요. 이건 싫은데? 이건 싫은데요. 자, 이건 싫은데요. 중국어로 어떻게 할까요? 싫다는 讨厌. 이거 这个 하면 돼요. 이건 싫은데요. 讨厌这个.讨厌这个.讨厌这个. 이건 싫은데요. 讨厌这个. 다음 문장이요. 다음 문장은 어떤 영화를 좋아하세요? 어떤 영화를 좋아하세요? 자, 좋아하다는 喜欢,喜欢. 어떤 영화, 무슨 영화, 什么 영화, 电影.喜欢什么电影?喜欢什么电影? 어떤 영화를 좋아해요? 喜欢什么电影?喜欢什么电影? 다음 문장이요. 다음 문장은 액션 영화를 좋아합니다. 액션 영화를 좋아합니다. 액션 영화 일단 이거 세 단어죠. 액션 영화는 动作片라고 해요. 动作片, 액션 영화, 动作片. 그러면 액션 영화를 좋아합니다. 喜欢动作片 하면 돼요. 액션 영화를 좋아합니다. 喜欢动作片.
喜欢动作片。喜欢动作片。 괜찮으시죠? 다음 문장이요. 다음 문장은 그 영화는 어떻습니까? 그 영화는 어떻습니까? 그 영화는 那 영화 쓸 때 양사는 部,不,那部电影 아, 那个电影도 돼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아, 那个电影도 됐고 정확한 쓸 때 양사는 部 아, 那部电影 어떻습니까? 怎么样? 저 영화 어때요? 자, 那部电影怎么样?那部电影怎么样? 다음에요. 영화를 자주 보러 갑니까? 영화를 자주 보러 갑니까? 자, 자주 经常经常 보러 가다는 去看电影 뭐뭐 합니까? 의문이라서 吗 하면 돼요. 经常去看电影吗？经常去看电影吗？经常去看电影吗？ 다음 문장이에요. 영화 보러 거의 가지 않나요? 영화 보러 거의 가지 않나요? 거의 뭐뭐 하지 않다. 거의는 几乎,几乎 안 가요. 不去. 영화 보러 가다. 看电影. 거의 보러 가지 않나요? 几乎不去看电影。几乎不去看电影。几乎不去看电影。几乎不去看电影。 다음 문장이요. 다음 문장은 저는 영화광입니다. 자, 영화를 너무너무 좋아해요. 영화광입니다. 보시면 뭐뭐광은 뭐뭐미라고 하면 돼요. 뭐뭐미, 뭐뭐미라고 하면 돼요. 예를 들어 여기 영화광은 电影迷,电影迷, 또 축구광, 球迷, 足球迷 줄여서 球迷라고 할 수도 있어요. 자, 네, 뭐뭐미 하면 돼요. 저는 영화광입니다. 我是电影迷。我是电影迷。我是电影迷. 오케이, 다음 문장이에요. 다음 문장은 가장 좋아하는 영화 배우는 누구예요?
가장 좋아하는 영화 배우는 누구예요? 最喜欢的电影演员是谁 하면 돼요. 가장 좋아하다는 最喜欢. 영화 배우는 电影演员 누구예요? 谁？最喜欢的电影演员是谁？最喜欢的电影演员是谁？最喜欢的电影演员是谁？ 괜찮으시죠?
那些誓言谎言，随往事慢慢飘散。多少人曾爱过你年轻时的容颜，可知谁愿承受岁月无情的变迁？多少人曾在你生命中来了又还，可知一生有你，我都陪在你身边。
当所有一切都已看平淡。
오케이. 제가 몸 상태가 안 좋아서 장염에 걸렸어요. 약 먹고 지금은 강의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최근에 몸 상태 안 좋은 상태는 제가 우리 여러분도 좀 편하게 공부하게 해드릴 거예요. 우리 10분씩만 강의하고 그런 식으로 일단은 제 강의 안 끊기고 이거 버티고 있어요. 몸 상태 너무 안 좋아서. 그러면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많이는 안 배웠고요. 여러분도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천천히 내일도 재방송 보시면서 그리고 이게 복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몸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빠이빠이, 빠이빠이.